안녕하십니까? 오늘 통일가는 굉장히 어려운 시련과 고난 속에 있습니다. 오늘 그런 가운데 우리가 나눠볼 메시지는요. Ansan Peace Makers, 화목과 화평을 이룰 자입니다. 최근까지 홀리 마더 한을 위한, 참 어머님을 위한 천일국 지도자 전 세계 십삼 일 특별 정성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저 역시 오래간만에 이 전 세계의 지도자들을 보면서, 그리고 이 엄중한 시기에 홀리 마더 한, 우리의 참 어머님만을 위해 정성을 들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구월 십칠일은 이제는 잊을 수가 없는 날이 되었습니다. 참 아버님께서 댄버리 감옥에 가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어쩌면 그 이상 참 어머님은 모진 수고를 겪고 계십니다. 어머님은 이미 팔십삼 세의 나이를, 그리고 열네 명의 자녀를 낳으면서 네 번의 유산, 네 번의 제왕절개를 하며 한계를 넘으셨습니다. 그런 어머님께서 최근에 심장 수술을 받으셨고 몸이 회복되지 않으셨습니다. 갑작스럽게 부정맥이 발생하셨고 또한 약물 치료를 병행하셨어야 했었습니다. 폐에는 산소 포화도가 돌아, 돌아오지 않아서 십오 일 그날도 수사에 응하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요, 특검이 세 번의 불출석을 받고 나서 체포영장을 청구할 수도 있다는 긴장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구월 십육일은 사실 제 생일이었습니다. 그런 긴장감이 돌면서 저는 금식을 하였고 제 아내와 함께 금식 정성과 더불어 하루 종일 그렇게 근무를 섰습니다. 그러나 참 어머님께서는 십칠 일에 그날 당당하게 출석하였고 강하고 담대히 나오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욕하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또 질문을 쇄도하는 그 기자들에게 비오는데 수고가 많아요. 그렇게 사랑을 더 주려 하셨습니다.
장장 아홉 시간 삼십 분에 걸친 조사가 마치고 나오셨습니다. 너무나 피곤하시고 피로하신 몸이셨습니다. 언론에서는 굉장히 불쾌했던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참 어머님께서는 지금 박해를 받고 계시고요. 그 박해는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 박해는 우리에게도 너무나 강하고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통일교회 신앙을 하면서 너무나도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 세, 삼 세 교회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자녀들도 같은 마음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박해와 탄압을 받으면서 이 거짓 보도와 왜곡 보도, 그리고 유튜버들의 악의적인 공격으로 인해서 저의 마음은 너무나도 찢어질 듯 합니다. 그런 가운데 참 어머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통은 나 하나면 된다. 더 이상 무고한 사람들이 고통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마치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심정으로 온 인류의 죄와 온 인류의 짐을 감당하시며 당당하게 나가고 계시는 참 어머님이셨습니다. 그런 어머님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마음은 너무나 무겁고 착잡했습니다. 너무나 죄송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님께서는 그런 저희들에게 나는 하늘이 함께 하시기에 괜찮다. 너희들은 현 상황에 동요하지 말고 각자 주어진 일에 충실하라 라고 책임을 못하고 그리고 어머님을 지켜드리도 못하는 우리들을, 자녀들을 오히려 위로하셨습니다. 구월 십칠일 검찰에 출석하시기 전에 지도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내가 기자들을 만나는데 자서전을 한 권씩 준비를 해야 되겠어. 그리고 그 지도자들에게 너희들이 내 아들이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 특검의 조사를 마치시고 나서 천정궁에 돌아오셔서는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기도한 덕분에 어머님이 잘 다녀왔다. 고맙고 또 고맙다. 그렇습니다. 부족한 저희 자녀들의 그 작은 정성마저도 어머님은 크게 받아주시는 왕엄마, 참 어머님이셨습니다.
구월 십칠일 그날은 일본에 있어서도 아주 아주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일본의 법원에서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통일교회 종교법인 해산 청구에 관련하여 조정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만약에요, 최악의 경우에는 그날 바로 해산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이요, 여러분, 바로 참 어머님께서 조사에 응하시기 위해서 출두하셨던, 출석하셨던 그날과 같은 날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해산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전 세계 우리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의 전 세계 식구들이 하나가 되어서 일본에서 십육만 명의 이 통일교회 종교법인 해산을 청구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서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백 명이 넘는, 이백 명이 넘는 이세들의 이 종교 자유에 대한 목소리가 커져만 갔습니다. 이 목소리를 사회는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더욱더 대단한 것은 이 이백삼십오 명의 우리 교회가 아닙니다. 타 종교 지도자들이 가정연합의 해산 청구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다 하며 탄원서를 냈습니다. 또한 그 결과로 인해서 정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까지는 교회를 떠난 피해자들의 증언만 법원에서 채택을 했었습니다. 너무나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구월 십칠일 날, 그날 일본의 현역, 지금 신앙을 하고 있는 신자 두 명의 증언을 채택하겠다고 얘기했고, 지금까지 이 일본 교회가 그 소위 말하는 피해를 받은 그런 사람들에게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를 고려하겠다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거는 지금까지 없었던 큰 흐름, 바로 기적이자 커다란 희망이었습니다. 또한 지난주 구월 십사일 퓨어워터 가족 예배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엄청난 희망을 보았습니다. 이 어려운 시련의 시기에도 유피에이가 되겠다는 백은정 서하의 간증, 그리고 통일교인이라는 이유로, 한필 가정의 이세라는 이유로 따돌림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웠던 시기에 전도를 하고자 라고 결심을 하였고, 이제는 통일교인이라는 것이 감춰야 될 두려운 상처가 아니라 드러나야 될 자랑스러운 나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예배는 성화 학생이 예배의 사회를 보았습니다. 또한 청년들의 프로그램 진행이 이어졌고 우리들의 찬양은 하늘에 닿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어려운 위기의 순간에서도 우리는 홀리마더 하늘 위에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바로 어제 구월 이십일 안산대교에도 중단 없이 나아갔습니다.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께서 이제 이십이일 구속영장 심사를 받게 되십니다. 그런 가운데 너무나도 혼란스럽고 두렵고 어둡고 아픈 가운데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을 위한 기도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기도의 자리, 이십 명이 넘는 식구들이 모여 정성을 들였습니다. 또한 그날 이 언론이 시끌벅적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노방전도에 투입하였습니다. 가장 많은 수가 투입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날 새 식구가 참여한 가운데 원리 강의도 하였습니다. 또 그날 저녁에는 열 명이 넘는 미래세대가 함께 원리 스터디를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위기와 어둠의 시기에도 우리가 함께 성장하는 희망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전략, 전술은 맞고 빼앗아 오는 것이고 악마의 전략, 전술은 치고 망하는 것입니다. 아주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시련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 우리는 희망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미 참 부모님께서는 우리에게 갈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셨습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비록 배신 당하더라도, 속임을 당하더라도, 고통을 당하더라도 나를 억압하고 오히려 핍박한 자를, 죽이려 한 자를 사랑하셨습니다. 말 그대로 참 부모님의 삶은 화목과 화평을 이루는 삶이셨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진짜로 보여주셨던 그러한 삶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믿습니다. 참 부모님의 삶을, 그리고 사랑을 믿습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지금의 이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같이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인류 앞에 끝날이 되면 칠 년 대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이 환난 시기는 육천 년 역사 노정에 있어서 하늘의 슬픈 곡절이 성도들에게 부딪히는 때입니다. 인간들의 인연이 다 깨져나가고 믿을 수 없는 환경에 부딪히는 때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양심적으로 올바로 산다 해도 그 양심으로 자기의 생애를 주장할 수 없는 때입니다. 신앙인이 어떠한 주인이 하는 것으로 자기의 생애를 주장할 수 없는 때입니다. 뜻을 품고 생각이 있는 자일수록 바라보는 곳곳마다 고통을 느끼는 때입니다. 그런 때가 끝날 칠 년 대환난의 때입니다. 그때는 소망이 흔들리는 때요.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중심이 흔들리는 때요. 믿고 따라 나가던 지도자가 흔들리는 때입니다. 주인은 물론 종교, 양심, 부모의 심정까지도 전부가 다 흔들리는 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런 세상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느냐? 그것은 참다운 하나님, 역사적으로 수고한 하나님과 동참했다고 하는 가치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육천 년 동안 수많은 참상을 보아왔고 수많은 곡절을 당하셨기에 끝날에 있어서는 양심이니 주인이 신앙이냐는 것을 가지고 중심을 세울 수 없는 환경에 부딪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런 어려운 자리에서도 하나님과 더불어 산다는 참다운 아들, 딸을 찾기 위하여 그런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교회가 흔들리는 것을 보고 슬퍼하지 말고, 어떠한 주의가 요동하는 것, 동요하는 것을 보고 슬퍼하지 말고, 어떠한 주권자가 쓰러지는 것을 보고 슬퍼하지 말고, 자기의 부모가 변한다고 슬퍼하지 말고, 자기의 형제가 변해 떨어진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의지하고 믿고 있던 세상의 모든 것이 동요되더라도 여러분의 마음만큼은 태연해야 됩니다. 세상의 어떠한 고통이 부딪혀 오더라도 여러분의 마음은 태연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동요하지 않고 이 시간도 나를 찾아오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것은 당신의 귀한 한날, 당신이 거쳐온 고통의 인연을 우리에게 맺어주게 하기 위한 크나큰 약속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자리에서 하늘을 부담고 같이 갑시다. 같이 싸웁시다. 같이 행동합시다. 라고 부르짖고 나서는 사람을 찾기 위하여 그런 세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 나아가는 길이 막혔다고 낙망하지 마십시오. 이 나라가 어지러워진다고 하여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죽지 않았습니다. 이 세계가 아무리 뒤끓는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찾아오실 것입니다. 모든 것이 동요되더라도 하늘 대한 일편단심만큼은 동요되지 마십시오. 하늘 대한 충절의 심정만은 동요되지 마십시오. 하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소망의 마음만은 변하지 마십시오. 그 마음을 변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떠한 고통의 자리에 쳐넣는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간곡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어떠한 자리에 떨어지더라도 그 자리에서 하늘의 심정을 줄을 그 붙들고 올라가기를 애써야 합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고통을 느끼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와 함께 동참하는 자리에 서서 아버지의 고통을 내가 알아주고 그 아버지는 나의 고통을 알아줄 것을 믿고 그런 자리라도 가겠다는 책임과 의무를 느끼고 나간다 할진대 여러분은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주 그렇습니다, 여러분. 위기의 순간, 우리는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은 나를 찾아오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아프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늘 부모님이십니다. 많은 참상과 많은 역경을 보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손을 잡아드릴 존재는 바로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산교회의 미래 세대가 그 손을 잡아드릴, 화목과 화평을 이뤄드릴 안산 피스 메이커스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고통을 느끼는 그 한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어머니 함께 동참하는 그 자리에 서서 그 아버지, 어머니의 고통을 내가 알아주고 그 부모님은 나의 고통을 알아줄 것을 믿고 그런 자리라도 가겠다는 책임과 의무를 느끼고 나간다 할진대 여러분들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부모님과 함께 갈 것입니다. 그 고통을 함께 체휼할 것입니다. 그 고통을 함께 체휼하면서 하나님의 전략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더 맞고 더 큰 축복을 빼앗아서 결국에는 화목과 화평을 이룰 수 있는 안산의 피스 메이커스가 되어 어머님의 꿈을 이루어 드릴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홀리마더 하늘 참 어머님을 위해 나아간다는 것은 그러한 피스 메이커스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은요, 이 시련을 통해 끝내 세상을 찾으실 겁니다. 우리는 화목과 화평을 이뤄내어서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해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을 위해 함께 정성 들이는 모두가 되어서 우리가 끝내 안산 피스 메이커스로서 승리하는 모두가 됩시다. 감사합니다.